할 수 있겠다 하신 건 언제부터 가능하셨던 거예요?
저는 혼자 하기까지는 한 그래도 이 일, 삼 일? 네, 한 삼 일 정도 뒤부터 저 혼자 가능하게 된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창업한 지는 총 얼마나 되셨죠?
제가 지금 들어온 지는 한 달 됐어요, 한 달.
한 달이요. 그럼 그 한 달 동안 수익은 얼마나 하셨나요?
어, 제가 지금 수익이 지금은 한 오백 정도? 한 달에? 근데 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아무래도 본드 사용 안 하는 게 좀 입소문이 퍼져가지고 계속 찾아오고 계셔서.
한마디 해주시, 해주시라면.
제가 원래는 이제 도자기 교육원만 했었는데 솔직히 잘 될까 그런 걱정도 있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도 정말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그런 걱정을 하다가 이제 아는 형님하고 같이 루나테크 들어가서 해보니까 어, 정말 좋고 그 너무 잘 알려주시고 그러셔가지고.
일하시면서 혹시 어려움은 따로 없었나요?
사실 현장 투입해서 어려운 건 많았죠. 어려운 것도 있고 그렇지만 일단은 기술력이 좋아서 잘 해결되는 것도 있었지만 정말 어려운 부분들은 이제 기술팀에 연락하고 본사에 연락을 하니까 피드백도 잘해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렇게 잘 해결이 다 됐던 것 같아요.